네, 저는 영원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이 학년 일 반 일 번 김나윤입니다.
팔 번 이현주라고 합니다.
오 번 유혜리라고 합니다.
에이아이를 통해서 저희가 노래를 직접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신기했고 아무래도 청소년들이 좀 더 잘 접할 수 있는 노래랑 인스타로 하다 보니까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.
다 재밌다고 말해줬어요, 친구들이.
담배 피지 말고 깨끗한 청소년이 되자라는 것 같습니다.
원래 노담에 대한 인식이 잘 와닿지 않았는데 저희가 직접 제작해보면서 더 노담에 대해 생각해봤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솔직히 될 줄 몰랐는데 저희 희령쌤께서 너무 <laughs> 열심히 해주셔서 된 것 같아요. 너무 감사드려요.
영원히 노담!
영원히 노담!
영원히 영원주.